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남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대기자가 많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빈자리가 금년에는 아버지 하나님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감사 찬양을 아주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올해 들어서 예배를 처음 지금 예배를 올해 들어서 처음 예배를 이렇게 행복요양센터에서 하나님 앞에 드림을 늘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는 일월 육일 날 첫 신년 감사 예배로 어, 일월 육일 날 저 첫째 주일 날 이렇게 드리는데, 그래도 먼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행복요양센터에서 드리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보면 지난 한 해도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 지켜주심을 늘 감사하고, 어, 찬송가를 보면, 어, 제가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을 할 수 있느냐.
네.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어, 모든 일에 주 안에서 형통케 하시네. 이렇게 작년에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도 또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이란 뜻은 뭐냐 하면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건강하게 온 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이게 지켜주심을 감사하다. 그래서 금년, 작년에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렇게 지켜주셨지만 올해는 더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는 우리 행복요양센터 어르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냐면, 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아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올해 금년의 표현은 뭐냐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우리가 기뻐해야만이 되는 거예요. 여기 계시면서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항상 기쁜 마음이 있을 때 모든 게 다 풀어지는 거예요. 집안, 가정 모든 부분이 풀어지는데 내가 맨날 이렇게 기뻐하지 않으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경에도 삼백육십오 번이나 기뻐하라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삼백육십오 번이나 그렇게 나온 거는 저는 그렇게 찾아보니까 왜 그럴까 했는데 항상 하루하루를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인데 하루하루 매일 기뻐하는 찬양, 기뻐하는 예배 이렇게 기뻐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기뻐할 때 모든 일이 형통하게 풀어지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항상 우울해 있을 때는 끝까지 우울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말의 입으로 시인을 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 기뻐, 기쁨이 올 줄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그런 말을 해야 돼요. 우리 자녀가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기뻐하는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을 해야만이 그 가정이 잘 되는 거예요. 대부분. 그 보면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는 뭡니까? 예수 안에서 기뻐하라. 이런 뜻이에요. 예수 안에서. 그래서 첫째 우리는 뭐냐면 근심 걱정 모든 염려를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주님께만, 하나님 앞에 맡겨야 돼요. 내가 근심 걱정 염려는 오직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또 출발을 할 때 하나님이 그 가정과 내 자신의 기쁨이 넘치고 건강하는 거예요. 내가 기쁨이 없으면 건강이 안 오는 거예요. 작년에 생각하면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르신들 몸이 아픈 분은 쓰러져 있는 분도 있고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고 건강을 주실 것이다. 이런 기쁜 마음이 주실 것이다. 이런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이 기쁘고 건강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근심, 걱정, 염려를 모든 부분을 주님 앞에 맡겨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는 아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내가 두 번째는 뭐냐면 아무 염려하지 말고 기쁨으로 기도하라. 하나님 기도하라는 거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첫 번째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를 했어요. 두 번째는 항상 우리 선생님들을 위한 기도를 했어요. 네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나라와 민족을 남북 통일이 곧 돼요. 우리 이경훈 원장님 항상 기도하는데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건 풍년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항상 감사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약한 자, 네 번째는 약한 자, 우리 어르신들이 몸이 약하니까 어르신들, 내 이웃을, 약한 분들을, 나보다 더 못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냐면 나의 약속, 하나님과 약속은 내가 붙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이 백네 살 되셨는데 우리 윤 강기순 어르신, 강기순 어르신, 우리 윤기순 어르신은 세례받고 우리 백 살이 넘고, 그래서 한승희 목사님한테 제가 아까 그랬어요. 우리도 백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laughs> 그랬더니 아멘 하는 거 보니까 우리 한승희 목사님 분명히 백 살 넘게 살 것 같아요. <laughs> 할렐루야. 우리 어르신들도 항상 요즘에는 나이가 백이십 살이 기본이라겠으니까 모세가 백이십 살까지 살면서도 눈이 청청하고 건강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마음과 그런 다 백이십 살까지 살 거야, 건강할 거야, 이런 마음이 들고 기도하면 입으로 시인하면 건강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그렇게 먹었는데 내가 거기까지 살 이유가 뭐 있느냐, 천만에요. 그래도 하나님이 건강을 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불러야 가는 거지 내 마음대로 안, 죽고 사는 문제는 내 마음대로 안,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병철 씨가 세 가지를 못하는 게 있어요. 살면서 자기가 살면서 죽고 사는 거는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자식을 내 마음대로 또 안 된다. 골프를 치는데 홀인원 한번 내가 사십, 사백 번, 오백 번 나가는데 골프를 치는데 골프 홀인원 한번 해본 적이 없다. 이런 세 가지가 자기는 그, 그걸 얘기를 하더래요. 우리 어르신들이 백이십 살까지 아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건강할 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좀 아이소. 아멘. <laughs> 예. 세 번째는 뭐하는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세 번째는 뭐하냐면 내가 기도한 거 구할 것이 있으면 하나님 건강 주세요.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무엇을 원하는데 천국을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걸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입으로 감사하는 말이 나갈 때 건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년에 들어서 항상 우리가 감사하는 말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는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 오늘 아까 일러, 그 이후로 읽어드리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어, 실질적으로, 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그 이후로 말씀은 너희 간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 뒤에 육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칠, 일곱 번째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제 말이 아니고 지금 읽어드린 말씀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지금 말씀을 제가 한 가지 두 가지 풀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근심 걱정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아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세 번째는 구할 것을 감사하라. 네 번째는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있다. 내 마음이 평안이 있어요. 살롬이란 말이에요. 성경에는 살롬, 살롬 그 말이 뭐냐면 평안할지어다.
너희 가정에 평안할지어다. 내가 어디 가정에 가든지 행복요양센터 오든지 기도하는 게 이 행복요양센터 어르신이 평안할지어다. 살롬 있을지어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살롬, 평안이 있어야, 가정의 평화가 있어야 모든 자, 자녀들과 싸움, 부부간의 싸움, 이런 부분이 서로 갈등이 생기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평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평안할지어다 그런 거예요. 다섯 번째는 뭐냐면 예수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 안에 있을 때, 주 안에 있을 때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라. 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항상. 항상 우리는 마음이 곧을 때가 없어요. 어쩔 때는 좌로 나갔다, 우로 나갔다, 예배를 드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나 병상에 여기 침대에 누워있는 게 편한데 예배 오늘 왜 드려, 이런 것보다 발딱 일어나서 아, 예배 드려야지, 오늘 목사님들이 와서 또 예배 드려야 하니까 나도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 드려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된다. 그럴 때 건강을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근심, 걱정, 염려가 떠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아뢰는 거, 감사하는 거, 모든 게 하나님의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섯 번째는 경건하며 정결하며 사랑하며 주님께 함께함이라. 내 마음이 정결하고 아버지 경건하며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있을 때, 주님과 사랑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늘 주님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뜻이 뭐냐면, 임마누엘 물어보시더라고. 어떤 선생님이 저한테 임마누엘 목사님 뭡니까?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어느 때 내가 어려울 때도 주님이 내 옆에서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그 말이 임마누엘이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셨다. 샬롬은 평화예요. 항상 그런 뜻이 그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호와 라파라는 말이 있어요. 내 병을 치료해 주셨다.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 내 병을 치료해 주셨다. 그런 말이 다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사 편 팔 절에 내가 읽어보니까 내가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런 뜻이에요. 내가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만 하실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 안에는 우리가 제가 항상 얘기한 거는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주 안에서 항상 우리 어르신들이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평안하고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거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가 금년 한 해, 한 해에 이천십구 년 이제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금년 한 해 제가 얘기한 것처럼 주 안에서 기뻐하는, 내가 기뻐하리라, 나는 건강하리라, 나는 평안하리라, 이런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건강하리라.
항상 건강하리라.
항상 감사하리라.
항상 감사하리라.
항상 예배드리리라.
항상 예배드리리라.
할렐루야. 우리 어르신들이 기쁨이 넘치는 우리 어르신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근심 걱정